오랜만에 꺼내보는 차전자피 분말. 코코넛 가루도 좀 넣어볼까? 냉장고 속 아몬드. 좀 부족하네. 부족한 아몬드는 간식으로 먹던 믹스넛에서 보충. 베이킹 파우더가 없었어요. 그래서 달고나 해먹고 남은 식소다로 대체. 괜찮을까? 아몬드를 넣고 Shake it, shake it! 가루들은 한데 모아 섞어주고요. 짜잔! 레시피를 공개합니다. 계란을 2개 까줄게요. 노른자는 따로 빼서 흰자만 저어줍니다. 가루들을 모아 섞어주고요. 휘휘 젓다 보면 가루들이 거품기 감옥에 갇히네요. 뜨거운 물을 세 번에 나눠 섞을 거예요. 거품기 감옥에서 얘들을 꺼내주고 물을 더 넣어서 잘 풀어줄게요. 점점 풀어지고 있어요.
마지막 물을 넣으니까 완전 부드러운 반죽이 되었네요. 이젠 반죽을 잘 뭉쳐서 예쁘게 성형해 볼게요. 토닥토닥.
당신이 그리운날에 붉게 물든 하늘에
원하는 모양으로 잘 만들어주세요. 저는 좀 얇게 반죽해 봤어요.
날 바래다 주던
베이킹하면 뭔가 어려울 것만 같았는데 생각보다 굉장히 단순하네요. 베이킹 파우더가 없어서 식소다를 넣은 게 조금 걱정이긴 한데 이따 먹어보면 알겠죠?
그대가 좋아하던 창가에
참고로 오븐이 없는 분들은 전자레인지로도 베이킹이 가능하다고 하네요.
어릴 날 보듬어주던 네 모습
요리를 하다 보면 시간이 정말 빨리 흐르는 것 같아요.
그려봐. 여전히
그래서 가끔 우울하거나 축 처지는 날이면 일부러 맛있는 요리를 하려고 해요.
너의 모습 입 맞추던 밤
레시피를 검색하고 재료를 정리하면서 요리를 하다 보면 쓸데없는 잡념이나 우울감은 제 안에 있을 틈이 없더라고요.
쉴 곳이 되어주던 너 자리에 서 있어 그리운 날에.
얘가 제일 조그마니까 얘를 한번 먹어볼게요.
코로나 시대의 임산부는 오늘도 이렇게 힘을 내봅니다. 나머지는 냉동을 했다가 하나씩 해동시켜서 먹으면 될 것 같아요.
그랬어.
그래. 빵.
하트 부담스러운데?
그래. 하트 한 개밖에 없어.
<laughs> 부담스러운데? 나한테 뭐 바라는 게 있는 거 아니야?
어때요?
맛있어.
이게 맛있다고?
응.
대단한데.
아니, 외관은 살짝 폐기물.
폐기물이란.
맛있어.